송이.
저거 사각형 중간 점을 구하면
얘를 왜 구하는 거지?
그거를 지나는 선이 그게 2등분해요.
어떤 원리에 의해서?
그게 중점 구해서
왜 여기를 지나면은 이게 2등분 되는지 어떻게 알아? 아, 그럼 이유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떤 원리에 의해서 뭐라서 그런 거예요, 이런 거.
중심.
어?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아니, 잘못 말했어요. 잘못 말했어요. 중점.
자, 평행사변형 이상은 평행사변형 이상 뭐 있어? 종류 다 불러볼까? 평행사변형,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 얘네 전부 다 평행사변형의 성질 다 가지고 있지. 그럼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지. 맞아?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해. 그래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찾으면 돼. 근데 그 대각선의 교점이 뭐가 되는 거지? 그냥 한 대각선의 중점인 거지.
네.
한 대각선의 중점이야, 중점. 맞지?
네.
중점 찾으면 되지.
네.
그럼 이걸 지나는 순간 무조건 반띵이 되게 돼 있다, 넓이가. 아무리 이상하게 잘라도, 막 이따위로 잘라도, 이따위로 잘라도 무조건 절반이 되게 돼 있다. 된 거지? 응. 그래서 송이?
그러면 저거 중점 저게 3,4여서
응. 중점을 찾으면 3,4가 된대. 찾는 건 쉽죠. 이거 이거 하든지 이거 이거 하든지 자기 뭐 편한 걸로 그냥 잡아가지고 중점 찾아주면 되는 거야. 아무거나 한 대각선에 중점 찾으면 그게 똑같으니까 어차피. 이해된 거야? 그래서 3,4를 지나게 만들어주면 되죠. 2번. 그래서
y는 AX의
y는 AX인 이유가 뭐지?
저거 원점.
원점 지나거든. 원점 지나면 y 절편이 0이에요. 그지? 그래서 y는 AX지? 여기다 집어넣으면 a가 얼마인지 튀어나오겠지. 근데 기울기 찾아달라고 했으니까 a 값만 구해주면 답인 거야.